여러분 안녕하세요. 차이니즈 스쿨 내신 중국어 시간입니다. 천재 교과서에 나온 고등학교 중국어 1 내용을 바탕으로 자료를 만들었습니다. 오늘은 1강 중국어의 발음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어 간체자는 뜻 글자기 때문에 발음 기호 한어병음이 있습니다. 중국어 음절은 성조, 성모, 운모로 이루어집니다. 중국어는 성조에 따라 의미가 달라지기 때문에 정확한 발음과 성조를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. 따라 읽어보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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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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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,
성모는 한국어의 자음의 역할을 합니다. 총 21개입니다. 따라 읽어보세요.
버, 퍼, 머, 퍼, 더, 터, 너, 러, 거, 커, 허, 지, 치, 시, 즈, 치, 시, 르, 즈, 츠, 스,
운모는 한국어의 모음의 역할을 합니다. 총 39개입니다. 따라 읽어보세요.
아, 아이, 아오, 안, 앙, 오, 어우, 옹, 으, 의, 안, 엉, 이, 야, 여, 여, 유, 옌, 이, 양, 잉, 용, 우, 와, 워, 와이, 위, 완, 운, 왕, 翁, 유, 예, 웬, 윈, 알,
경성은 짧고 가볍게 발음합니다. 성조 불호를 표기하지 않습니다. 성모하고 운모 같이 읽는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. 성조도 주의하고요.
飞机，中国，铅笔，医院、熊猫、韩国、苹果、学校、手机、起床、老虎、可乐、面包、太阳、电影、泡菜。
잘 듣고 성조를 바르게 표기해주세요.
1、2、3、4、5、6、7、8、9、10。
오늘은 중국어 성모 운모 같이 알아봤습니다. 한어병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많이 연습하세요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차이니즈 스쿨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